우연히 친구 따라서 최현우 매직쇼 보러 감. 본인 대문자 S라서 솔직히 마술은 잘 못 즐기는 편임. 공연장 가기 전엔 애기들 많고 시끄러울 줄 알았는데 거의 성인 커플이 대부분이더라. 아무튼 보게 된 공연이 멘탈리즘이라고 마술도가 없는 심리 마술 공연이었는데 친구 말로는 한국에선 진짜 귀한 장르라고 하더라고. 심지어 그걸 최현우가 하는 거니까 말 다 한 거라고. 근데 진짜였음. 스포라서 다 말은 못하지만 다 빌드업이고 복선이고 그게 다 회수가 되는데 그 타이트한 연출이 진짜 지렸음. 몇 명은 중간 기립박수까지 침. 괜히 최현우 최현우 하는 게 아니더라 진짜. 최면 파트가 레알 충격인데 나랑 친구는 끝까지는 못 빠져들었어. 둘 다 중간에 실눈 떠서 그런 것 같음. 막 최현우가 관객들 재워버리고 하는 생각 개인정보 다 맞추고 심지어는 관객이 관객이랑도 싱크되는데 진짜 이성으로는 설명이 안 되는 일이 연속해서 일어나. 이 부분이 너무 신기해서 다른 사람들 후기들도 찾아봤는데 다들 이건 직접 경험해봐야 알 수 있다. 그런데 어떻게 한 건지는 알 수가 없다라는 식인데 이 말이 딱 맞음. 다시 확인해보러 갈랬는데 이미 다른 회차 다 매진이어서 못 봤었는데 이번 여름에 다시 공연한 데서 바로 티켓팅했음. 나 마술 좋아하네. 아판타시아라는 공연인데 진짜 더 알려졌으면 좋겠다. 진짜 엄청난 공연임.